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좀 상승세가 나와주다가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례적인 움직임이다 알트코인 시장 역대급 상승장신호 포착됐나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댄간바데오는 자금의 재분배 기관의 진입 유동성 확대 등의 흐름이 모두 집결이 되고 있다라며 비트코 이 11만 1,000달러 수준에서 안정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 시장은 역사적 분기점에 도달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과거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고 강하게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는 의미로 중요한 상승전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흐름이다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모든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애널리스트 뭐 전문가 혹은 뭐 트레이더들 자, 이 사람들이 입을 모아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바로 6월 달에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도래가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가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고요. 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알트코인 불장이 최초에 일어났을 때가 2017년도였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2021년도란 말이에요. 요 주기가 4년 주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21년 4년 후면 2025년이겠죠. 올해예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주기가 4년 주기로 됩니다. 자, 지금 지수 지표 자체가 2017년도, 2021년도 이때 불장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98%가 너무 유사하다라는 거죠. 이게 전문가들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불장은 기정사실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게 뭐냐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불장 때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 이런 거를 좀 예측하고 분석해야 돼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6월달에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수익을 낼수 있는지 이거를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면 이 코인 고래들이 24시간 동안 609억개 매집했다 상승 신호탄인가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이 코인에 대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중대한 파장을 예고를 하고 있답니다 자 블록체인 분석 업체인 인투더블럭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이 고래 주소들이 총 609억개를 이동을 시켰고 이는 233억 5천만원 만 달러 규모로 집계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전일 대비 41.12% 급증한 수치로 통상적인 변동성 범위를 넘어선 비정상적 거래 밀집 현상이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좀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6월 달 불장 요거 이제 우리 준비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 기사를 보면 답이 나왔어요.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고래예요. 근데 이 고래들이 이 코인을 지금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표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 주소죠. 날짜부터 시간, 초까지 해 가지고 이동 현황이 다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6월달 불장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바로 이 코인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을 알면 충분히 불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자 일단 버츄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그렇다 할 이런 상승세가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 바로 기관 때문이에요. 지금 현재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가 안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제 곧 있으면 이쪽 기관에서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버츄얼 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인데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은 대규모 투자 예정이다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 분들께서는 다들 아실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거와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 인데 자 일단 제가 3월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기재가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이 투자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 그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자, 업비트 화면에서 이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시면요. 자, 보고서에서 보셨듯이 자, 몇월 며칠 몇 프로였어요? 3월 6일 510%였죠. 그러면은 3월 6일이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3월 5일, 3월 6일. 자, 요때 3월 6일 요때죠. 3월 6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딱 찍었을 때몇 프로입니까? 526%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526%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바로 게임빌드 코인이에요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마찬가지 똑같이 빗썸에서 볼 텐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비으로 가서 자 게임 빌드 이렇게 들어가서 자 3월 31일이 언제입니까? 자 3월 31일이 요 때죠. 요 때부터 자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몇 프로 나왔어요? 201% 나왔어요. 정확하게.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자, 2월 18일 날짜, 화요일 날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에서 16,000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15,000원 구간에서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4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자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또 팔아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에 적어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제가 4월 끝에 이렇게 5월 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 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5월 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자, 여기 11번 항목. 이렇게코인명 있고 옆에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보여 드릴게요. 그리고 이 코인명을 제가 가려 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기 들어가서 번역을 해 봤더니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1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에게 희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이제 코인명만 가려 놓고 자, 코인명만 가려 놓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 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분한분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31일에 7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